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큼유자쌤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공무원 구 급 지방직과 국가직 이제 영어를 공부하시면서 영어도 이제 영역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뭐 어휘나 생활영어, 문법, 독해가 있는데 어, 문법 파트가 좀 자주 틀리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좀 보완을 해야 하는지 제가 좀 조언을 드릴게요. 일단 강사로서는요, 영어에서 공무원 영어에서 저는 어휘나 생활영어나 문법은 다 맞춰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유는 이쪽 파트는 어, 선지에서 매력적인 오답을 많이 넣지는 않아요. 그리고 만약에 설령 모르는 문제 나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선지 소거법을 통해서, 그래서 선지 소거법이라는 거는 선지에서 조금이라도 오답의 여지가 있는 건 다 소거를 하면요, 거의 정답을 맞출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역에서 틀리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일 점 차이로 떨어지는 공무원 시험이기 때문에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문법이 좀 약하신 분들은 시험 보기 전까지 문법 파트는 좀 꾸준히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문법 파트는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공부를 한다면 다 맞출 수 있는 영역이거든요. 자, 문법을 공부할 때 저는 이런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해를 하고 그걸 바탕으로 정리를 하고, 여기서 정리는 단권화를 말하고요. 그 다음에 정리까지 됐으면 암기를 하면서 계속 문제 풀고 적용하고 계속 보완하면서 계속 복습을 하는 거죠. 그러면 문법에서 나오는 포인트가 좀 전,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맞출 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, 이해와 암기. 어, 문법이라는 영역은 암기 파트도 있죠. 예를 들어서 뭐 동사 enjoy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, 뭐 이런 거 그냥 암기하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암기 파트는 많은 학생들이 맞춥니다. 쉽거든요. 근데 문제는 이해 파트예요. 단순하게 암기를 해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론을 이해해서 응용을 해야 하는 문제. 이제 이런 문제에서 문법은 갈리는 거예요. 뭐 가장 쉬운 예가 분사구문 태 문제. 어, 분사구문 만약에 태가 시험에 나온다. 그러면 이거는 그냥 암기로 풀 수 있는 게 아니라 첫 번째, 분사구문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, 분사구문 정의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분사구문에 사용된 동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구별을 해야 되고, 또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도 문장에서 볼 수 있어야 되고, 분사구문 뒤에 목적어의 유무도 따질 줄 알아야 돼요. 그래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암기 파트가 아니라 이해 파트입니다. 그래서 이해와 암기는 둘 다 중요해요. 그런데 학생들이 많이 질문하는 게 어, 어떻게 이해를 했는지 확인하냐. 자, 간단합니다. 객관식 시험이니까요. 자신이, 수험생 자신이 자기 자신에게 말로 설명할 수 있으면 돼요. 보지 않고. 그게 가능하면 이해가 된 겁니다. 자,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해였고요. 자, 두 번째는 정리와 암기. 자, 일단 수험생분들이 적어도 문법을 공부했다고 하면은 각각 단원별로 문법 포인트를 아셔야 합니다. 그래서 단권화 작업 같은 걸 보통 할 때 누군가는 이론서에다, 또 누군가는 얇은 요약서, 압축 교대에 이제 단권화 작업을 하잖아요. 안 하신 분도 계시겠죠? 해주셔야 됩니다. 단권화 작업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랜덤 문제, 시험장 갔을 때 랜덤 문제를 보더라도 빠르게 머릿속에 이해 정리 암기가 되어 있어도 바로바로 끄집어낼 수 있거든요. 근데 단권화 작업을 안 하시면은 좀만 문제가 섞여서 나와도 바로바로 어, 문제를 못 풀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시중에 지금 추세가 이론서 요약서가 너무 얇게 나와요. 물론 강사님들은 이제 이렇게 얇은 교재를 어필을 해요. 많이 이제, 이제 이전처럼 뭐 많이 공부할 필요 없다. 근데 과연 시험은 그러냐? <laughs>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. 기출을 분석해 보면은 어려운 문제나 지역적인 문제들도 나오고요. 문제는 뭐가 지역적인 문제냐? 그 기준도 없어요. 강사님들마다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이론서나 요약서 이 단권화에 여러분들이 계속 보완해 주셔야 돼요. 빠진 내용이 좀 많기 때문에. 그럼 적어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고 나서 문제를 풀고 나서 중요 포인트 키워드를 아 중요 포인트를 그리고 오답 원리 같은 거를 계속 단권화 작업을 해주되 적어도 요거까지는 해주셔야죠. 실제 공무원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구급 국가직 지방직 공기청에서 다운 가능하잖아요. 요 문제들에 대해서는 분석을 하셔야 돼요. 왜요? 같은 문제 나오면 맞춰야 되니까. 자, 그러면 이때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객관식 시험이니까 자지선다형이라고 하면은 맞는 선지만 여러분들이 분석해야 되는 게 아니라 틀린 선지도 분석을 해줘야 합니다. 각각 출제 포인트가 무엇이고 출제자 입장에서는 어떤 게 포인트인지, 오답이라고 하면은 오답 원리는 무엇인지를 체크해 주는 거죠. 그래서 이론서와 요약서에 단권화 작업을 해주셔야 합니다. 이게 끝나야지 여러분들이 정리가 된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암기를 하는 거죠. 어, 공무원 수험생들 많이 묻습니다. 영어 공부할 때 문법, 아, 암기 언제 하냐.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권화 작업이 끝나고 나서 그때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보통 수험생들이 어, 처음부터 암기하면 안 됩니까? 그러기에는 문법의 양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암기를 하게 하면서 나가, 나가게 되면은 회독이 안 돼. 그래서 좀 빠르게 단권화까지 끝내고 그 다음에 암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적용 연습? 문법 문제집 많이 풀 필요 없습니다. 단원별로 구성된 문제집과 랜덤 문제집만 풀면 돼요. 단원별로 구성된 문제집은 뭐 오에스 문제집도 괜찮고요. 사지선다형 문제집도 괜찮은데 단 단원별로 구성되어 있어야 돼.
그런데 여기서 수험생들과 상담을 해보면요, 수험생들이 좀 약간 오해하고 있는 게 단원별 문제집을 좀 무시해요. 왜냐면 단원별 문제집을 공부하다 보면은 해당 단어의 문제니까 답이 다 보여요. 그거를 수험생들이 다 안다고 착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거는 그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답이 보이는 거지, 실제 그 포인트가 실제 시험장에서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랜덤으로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안다고 생각한 게 제대로 암기가 안 된 경우도 많고 틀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. 저는 강사로서는 사실 랜덤형 문제집보다는 단원별 문제집이 훨씬 더 중요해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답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출제 포인트를 확인하고 그거를 적용하는 연습이 중요한 거죠. 그래서 풀고 나서 마찬가지로 각 선지별로 맞는 선지, 틀린 선지, 출제 포인트, 오답 원리를 체크하고 정리를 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암기해주고요. 랜덤형 문제집은 사실 어떤 교재도 상관없습니다. 그냥 한 권 정도 풀면 되는데, 만약에 본인이 시간이 없어요. 그러면 이것도 랜덤형 문제집이잖아요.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구급 국가직 지방직 기출만이라도 제대로 여러분들이 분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적용이죠. 그리고 나서 반복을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. 왜요? 문법은 기껏해야 세 문제에서 네 문제밖에 안 나와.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부한 포인트 안에서 벗어나지는 않습니다. 설령 벗어난 게 나온다 하더라도 선지 소거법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소거법을 활용해서 다 맞출 수 있어요. 그래서 영어는 어휘, 생활 영어, 문법은 다 맞춰야 돼요. 또 요즘에 공무원 시험이 영어 시험이 개정이 되면서 좀 쉬워졌기 때문에 맞추셔야 합니다. 근데 많은 학생들은 어휘, 생활영어, 문법에서 좀 틀리고 독해서 좀 틀리고 그러다 이제 합격점이 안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문법은 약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좀 보완을 해주셔야 합니다. 한번 참고해 보시고 남은 기간에 여러분들이 문법을 좀 끌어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